혼자서 지켜보는데요.
이건 챌린저스입니다. 챌린저스.
밀고 들어갑니다.
그냥 가요. 무시하고 갑니다.
하지만 잭시가 잡혔고요.
근데 이러면은 일선인 네온을 꽤 깔끔하게 끊어가지고
망했는데? 그냥 농심이 던져주지 않는 이상. 이거 돌리자니 미드에 바이퍼 독성장막 이제 키면은 아 뱅어 사망?
만들어낸 빠르게 트레이드 됐습니다.
근데 어쨌든 돌리는데 속도를 못 내요 SLT가. 이거 그냥
뛰어보는 SLT.
네. 근데 이게 A에 대한 정보가 없고 백업 라인도 당겨졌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 글쎄요.
도박수로 여기서 달리지 않는 이상. 근데 또 타일도 점검해야 되고 전진 나온 거 체크해야 되고 지금 A롱도 나왔는지 어쨌는지 봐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거 다 체크하면은 이제 A 저 엘보 들어가도 아 쌍놈의 거 이거 B clear 하고서는 이미 왔겠는데 어떻게 들어가냐?
그나마 빠지면서 작업 아마 A main에 있는 구슬 하나 더 먹고 근데 사실 이건 몰래 들어가서 구슬을 빼는 뻔이긴 한데 그렇죠.
피해망상도 없는데 신더 균열이랑 섬광 폭발이랑 여진 있으니까 그거 믿고 들어가야 되나?
이거를 그냥 이성적으로 그냥 뭐 상대도 모르잖아요.
아 근데 어떡하냐 이러면서 그냥 걱정투성이.
공격인지 모르니까 갈 때
그렇죠.
SLT 1라운드 이거 못 이기겠는데?
가더라도 좀 많은 걸 챙기자는 느낌으로 이길 생각.
라고 마음 먹고서는 가고 있는데 만약에 농심이 야 A 사이트 일단 열어주고 4대3 retake 하자 해버리면은 가능성 생겨요.
이길 생각을.
균열도 돌았으니까 연막 하나 더 올리고 잠깐만 일단요. 이거 균열을 안
엑스로스
너무 깔쌈한데?
써도 됩니다. 일단
그냥 와버렸는데? 농심이 또 이제 균열이 있거나 이런 어떤 파괴력 있는 스킬이 없다 보니까 이것도 몰라.
위치로 심장을 있었던 LT였습니다.
자, 이 빼낼 때 킬 내야 돼요.
빼내서 오!
이두남
Oh my god.
아니 이게 둘을 잡아요?
2kill 전하고 있는 SLT.
어? 사망?
아 이러면
하지만 페인트탄에
아 근데 클라우스가 또
예
LT를 버티기 어렵고
kill 냈네?
양각이에요.
Shit the fuck.
시간으로 합니다.
오 shit, 이걸 이겨?
함께 마무리까지 피스톨 라운드 SLT
아니 농심 왜
야 사실 이거는
가져갑니다.
아니
plan A가 아예 그냥 망가진 판이었는데 와 이거를 그냥 능력으로 이걸 극복을 했어요.
아니 농심
근데 사실은 농심 입장에서는 지면 안 되는 라운드긴 했는데
왜
네.
데미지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왜지
이게 게다가 농심의 조합
뭐하.
번이 굉장히 아팠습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A는 열어놓고서는 4대3 retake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클라우스도 메인에 대한 정보가 없으니까 A main을 계속 보면서 연결라인까지 체크해야 되는 입장이어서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잘 나와줬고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농심에게는 선택지가 너무나도 많아. 너무나도까진 아니어도 그냥 B main clear 한 번만 확인했으면은 A를 비울 이유가 없는 거야.
가위바위보까지 이렇게 이겨버리면 세게 굴러가네요.
그러니까 반대로 B가 오면은 retake 하자, A 강하게 막자 이런 어떤 조율을 할 수 있는 그림들이 타이밍들이 많았는데 그거를 왜
하면서 완료 SLT.
이거 스파이크까지 주는 것도 생각해볼 법했거든요, 신더한테.
맛있으니까 농심 맛있잖아.
빠르게 끝난 SLT입니다.
호.
시장에서의 클로이의 변수.
이제 클로이도 조금 포텐 터지는 날이면은 되게
어렵죠.
네, 해체하려면 결국 균열도 이제 돌아가지고 믿을 건 여기서 그냥 기적의 강해체밖에 없어요.
괜찮거든요. 오!
클로이가 균열을 내주는데요.
아, 내 말에 반응해 주었구나,
그리고 찬미가 마무리까지.
야
클로이야. 네가 처음이야.
동심에
이게 저기 그 사실은 여덟 번째, 일곱 번째 이런 라운드에
소리 싱크가 좀 심각하게 밀리나요?
네.
정보 없으면 바로 진짜 빠지고 그 전전전 이렇게 들어오는 러시가 되면은 농심이 편해요.
첫발 총소리가 두 번째 발에 들릴 정도면 좀 큰 거 아니야? 아니야, 의식하지 마. 마치 눈 깜빡임을 의식하는 것과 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데미장식 턴버로 이러면 엑스로스
의식하지 마. 심각한 거 아니면.
그래서 오퍼 들고 본다면 메인 하나 볼 줄 아는데 못 나가지고 만약에 이걸 했다면은
근데 어차피 이렇게 한 분기 정도는 네온이 활약을 했으니 잠깐 죽여도 되지 않나.
균열
그러니까 어제도 말했지만 스토리상에서 죽여버려야 돼. 그냥 네온이 임무 수행하다가 총 맞고 죽는 걸로 해서 네온은 오류가 있었다라는 느낌으로, 아니면은 네온이라는 캐릭터 그래도 개발했는데 버리기 아까우면은 스토리상에서 일시적으로 죽여버리고 나중에 이제 약간의 rework 해가지고 어?
A main clear 올비 알았어요. 끝났습니다. 여기서 B를 좀 세게 먹는 줘야 돼요. 시장 잡아야 돼요. 네, 뱅어가 그걸 잘해요.
살아있었잖아?
노리는 자리.
이렇게 가던가.
예.
사고 날 뻔했어요.
예, 다시 한번 돌입을 해보나요?
이렇게 하고 이 연막을 심리전을 걸어야지.
이거는.
이 연막 던지고서는 그냥 gamble 걸어야 되는데 A 3stack 박아버리자 하고.
잡고 눈으로 본 게 하나 A에 많아요, 둘이고.
SLT야? 이게 노련함인 건데 요게 없네. 그러니까 안 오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연막 저렇게 깊게 넣어놓은 다음에 우리가 A stack을 꼽아버리자 이 정도의 도박은 걸 수 있어야 되는데.
할 수 있는 거라고 LP가 그냥 우클릭 때려보는 거?
아이고 요걸
이걸로 수 힘드네요.
그마저 사라지네요.
왜 못 읽어 이거를.
예.
씁니다.
아니 이게 완벽하게 내가 관전자이기 때문에 하는 소리가 아니라 손바닥 위에 올린 것처럼 알 수는 없어도 충분히 걸 수 있는 심리전이거든요.
이러면 슈나는 씁니다.
얼마든지. 아 근데 왜 몰라 이거.
네.
왜냐면
아 이 신더가 그 정도 생각해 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또
아, 이거
왜 몰라 이거.
있는데 위치.
예.
오히려 뻔하다고 생각한 거 아닐까요? 근데 아 뭐 그것도 맞는데, 그러니까 그러면은 A냐 B냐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역심리를 걸든 뭐 어쩌든 저쩌든 간에 오히려 총이 짧기 때문에 stack을 꼽아서 반대 갔으면 아쉬운 거고 폭사하자 하고 그게 아니라면, 그러니까 왜 A,
너무 좋았죠.
했어요.
B를 굳이 클래식 들고 흩어져서 정보전을 하냐 이거야. 그런 의미가 없는데.
그림.
SLT에 돈 걸었냐고요?
야, 근데 네온 브리치를 들고 영역 하나를 잘 이용하니까 농심이.
아니요. 네, 햄토리에 있었던 신더
와, 이거 또 이용해요. 아니
아니다 다를까
맞아.
농심.
나온다.
예, 이거
크레이지 햄스터.
예.
아무도 안 갔어요.
오!
예.
페인트탄!
이게 신호 버텨니까 역으로 농심의 kill이.
잡았어요?
너 페인트탄 뒤통수에 꼽히는 줄 알았는데 <laughs> 옛날 페인트탄이었으면 이거 거의 빈사로 갔다 그냥.
이거 밀어낼 것 같은데요, 그대로?
얘기하면 돼요.
뭐하냐? 하고서는 바로 technical pause 걸고
게다가 또 B
그쵸.
뒤질래?
쪽에 그어져 있어가지고.
예.
예, 이거 여기
엑스로스도 기복이 없는 좀 적은 편이지. 기본적으로 좀 친한 선수들이 많나 보다 서로. 아 일어나서 주먹 쳐줘. 하여튼 요즘 어린 놈의 아니 상대방이 이제 예의를 갖추기 위해 인사하러 왔으면 일어나서 아 수고하셨습니다 해야지. 어디 앉아가지고 그냥 안 되겠다.
됩니다.
오늘 숙소에서 엎드려 뻗쳐. 이거는 경기력의 문제를 떠나서 너네들은 사람이 안 됐어 하고서는 그냥 바로 전략 피드백하기 전에 그러다 마편 찔리십니다. 전 그렇게 찔린다? 떳떳합니다. 감옥 갔다 오겠습니다. 가면 또 아 내가 왜 그랬지. <laughs> 그냥 좀 조용히 있을걸.
아니 뭐 300이 빠져
안녕하세요. 유정선님이 리오 컴퍼니 감독하셨었어요. 제 최애 팀이었는데요. 근데 그 유정선 죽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에서 kill을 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흑정선입니다. 그 유정선 어비스 출시 때 떨어져서 죽었어요. 저도 오늘은 기도 meta입니다. 아니 뭐 어제 잘했는데 뭘 기도까지. IM하고 physical 비비고 찍어 누르고 할 정도면 호유한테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1라운드 진행 후 tech pause 예약이요.
개코 스카이가 성행했던 시절에 나온 게 약간 사이
이게 아웃로를 들고 있는 걸 아는데 까지만 가도 이미 반의 성공은 했다고 보거든요. 함정 2개, 음향 센서, 장벽망, 그러니까 4개는 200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해야 되거든요.
걸렸어도 프로즈 카메라 키고 좋아 이러면은 한 명 B로 갈까? 지금 살짝 마음이 흔들리는 CRG.
근데 뭐 페인트탄 도는 조합도 아니고 빨리 빼야 뭔가 숨통이 열리는 건데.
그래서 브림스톤 가네. 정선이의 말하는 대로. 자 이러면은 일단 B메인 연막 비용
그렇습니다. 상태 선수가 스킬을
오.
킬레고 연막?
투자해주면서 자리를 만들어봤는데 외지가 놓치지 않네요.
공중 연막 하나 넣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나마 있던 가디언으로 공격적인 측면에서 kill을 챙겼거든요.
근데 공중 연막을 안 넣는 이유, 넣은 다음에 이제 정보가 차단되니까.
아니 외지! 이 kill째 만들어냅니다.
그랬는데 1kill을 더했어?
이거 운명 순간이동 타겠는데요?
그러면은 오케이. 그리고 중력 그물에 걸린 거 하나 소리 들었고.
근데 이게 또 대처가 될 만도
네.
오, 안 타요, 안 타요?
네, 안
오 shit, 엑미 뭐야?
들어가요.
타면 진짜
오!
네, 왜냐면 중력 부분이 빠진 게 아니었군요.
와, 레전드.
야, 이걸 무겨.
와, 무결점으로 절약왕을 해?
외지에 가. 네.
근데 장병망 좀 천천히 좀 써보세요.
가면서 원챔들 거랑 쉽게 예상 못하죠.
너무 너무 그냥 또?
준비되어 있는 고요.
아니 좀 천천히 좀 써보세요.
그냥 숫자를 막겠다.
또
추적기와 릴레이 볼트.
나가요. 자, 못 먹게 하기.
라이딩
아이 샷으로 메이킹 해야 되는데?
헤르메스가 대기 서로 트레이드됩니다.
네.
그라비티.
그래비티 2kill째.
아, 앵미!
아, 앵미.
길 분석이 대사.
미친 백업.
이거 MT가 그냥 개인기로 해야 되는데 이거 어렵죠.
그걸 또 기다리고 있는 앵미입니다.
야, 아, 요한 코치님이 앵미 그냥 완전 키스 갈겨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접근의 대결은 이게 맞는데 진짜 4대 5까지 가도 공격 같을.
아니 코칭 스태프 입장에서 내가 알기로 앵미가 인게임 리딩까지 하는데 이렇게 애들 이거 밀고 나가자 하면서 애들 시키고 내가 그 다음에 뭐 해야 될지
하기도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찍어서 보내면 할만도 하거든요.
알아서 딱 비는 부분만 메꾸는 게 이게 딱 인게임 리더로서 게임 편하게 가져가는 그런 그림이거든.
좀 빠집니다.
아니 코칭 스태프 입장에서 이런 선수 있으면은 그냥 키갈
아, 그냥
예.
마렵죠.
그래.
어젠 좀 갈기고 싶긴 했다.
챙겨.
이성의 끈 오늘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CRG가 이긴다면.
세이브에
하루쯤은 그냥 할로윈 데이라고 <laughs> 생각하죠. 오늘 하루. <laughs> 할로윈이야 하고서는 나 오늘 널 한번 사랑해볼게.
얼마나 털리긴 했어요.
앵미 선수 다음 경기 안 나오면 코치와의 불화로 알고 있겠습니다.
따라서 라운드가 바뀐 듯한 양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반대죠.
시간이 되게 많았어가지고.
녹아버린 거지. 너무 뜨거워서.
진짜. 아니 뭐 스킬을 깰 게 없어요. 조합이.
아 그러니까 레이즈를 하면은 얼마나 좋아. 아 나 진짜.
그러니까 결국 디폴트 지금과 같이 계속 반복되는 거거든요.
아니 요한 코치님 왜 네온 하는 거예요 이거?
그냥 선택으로.
왜 레이즈 안 하죠? 어떤 조합을 만나든 현 시점에서 레이즈 있으면 편한데?
그러니까 이게 페인트탄이나 소바가 있었으면 이걸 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없으니까 몸으로 넘어가야 되는 거고.
못 넘어가죠 이거는.
이후에
만약에 프로즈가 이지어 준다면
그렇죠. 공대가
아 프로즈가 하나밖에 못했어?
아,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도 앵미도 한 건 해냈습니다.
오!
어?
웨지도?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아
좋은데요 CRG.
하지만 MT가 두 판 껐고 램프 쪽에서 나온 앵미의 위치 확인됐습니다.
설치되네. 아 하지만 그라비티가 이겨준다면
아, 설치가 저지가 안 돼요.
앵미?
자, 1대1입니다.
또! 오!
이기는 건 앵미였어.
예.
예.
이거는 오늘 지금 더 늦기 전에 빨리 강남이시니까 나가가지고 러쉬 가서 베스밤 하나 사시고 오늘 앵미한테 키스
결국에는 3대3을 맞췄고,
건 설마 빠르게 다시 충전이 되고 있는.
갈기셔야 돼요. 진짜로.
네온이라서 살았어요.
예, 거의 이 정도 정강이 깨졌어요 지금.
오!
프로즈!
우와!
와!
이게 헤드샷 두 방이라고요?
아니 프로즈 뭐예요 이게?
저 욕탕 없네? 일단 오, 예, 타보자.
야, 이렇게 또 맞물려? 어긋나?
이게 또 심리전 또 걸 수 있어가지고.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지금 이거 소리 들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타고 다시 B로 있요?
MT 화면에서 스파이크 설치 사운드 들렸는데 그게 B인지 A인지
와, 근데 이건 프로즈가
야, B로요?
되게 애매한 자리였어가지고 반응이 진짜 조금이지만 정말
유리한 자리를 잡을 수 있죠.
근데 우클릭의 변수는 아직 남아있습니다.
잠깐이지만 늦었어.
예.
체력도 살짝 밀립니다, 프로즈.
그리고 데드록이면 클래식인 거 알아가지고
그리고 이게 프로즈가 약간 심리전 걸었거든요.
그죠?
굳이 근거리를 잡을 필요 없어요.
설치 위치가 저러면은 램프에 있을 확률이 현저하게 낮아가지고 오히려 해체 소리 나면은 요대로
해체하기만 해봐라.
아, 예, 프로즈가 너무 유리해.
램프 나가가지고 트리플 박스 뒤로 갈 거란 말이지.
심리적.
결국 해체라는 숙제를 해야 되는 포유라서.
근데 그래 프로즈가 먼저 붙어주는 게 좋아.
아니 근데 욕탕서루라고 여기 있어요 왜 프로즈는?
아 너무 좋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죠.
크로스 대 발소리 들었고.
욕탕설인데? 얘 왜 여기서 나와?
프로즈 살금살금 MT를
야, 프로즈 인생 라운드.
아 프로즈가
야,
잡아냅니다.
너무 잘했다. 미친놈이었다 진심.
이거 진짜 인생 라운드.
이거 코치님 오늘 2명 상대해야 될 수도 있겠는데요?
이거를 결국 1라운드 이렇게 이긴다?
근데 이거를 뭐 무조건 CRG가 이긴다라는 느낌보다 이 다음 흐름을 위해서 한 번쯤은 속공을 때려주는 거죠, 이거는.
아니 근데 프로즈는 이렇게 중요한 때 왜 감기 몸살 걸린 거야? 아쉽게 눈오리 만들었네. 밖에 나가지 말고 집에 있었어야 되는데.
맞습니다. 둘이 뛸 수도 있다고 예측 못한 CRG 방금 라운드였습니다.
아, 그 왜 눈 올 때 나가가지고 이씨.
네, 속선이다.
사실 무근이긴 해요. 뭐 했는지 모릅니다. 그냥 아플 수도 있는 거고.
이번에는 어떻게?